안녕하십니까. 우리 사회의 핫, 아 뜨거워, 핫한 이 핫해 핫해 핫 이슈를 해결하는 힘, 이 만점왕의 아, 다 이슈입니다. 세상의 이슈를 해결하는 힘, 우리 만점왕 패널 여러분들과 함께 다 찾아보고 이 다 해결해 보겠습니다. 물론 이 감동과 재미는 보너스라는 거. <laughs> 아, 웃겨. 자, 여러분, 자 그럼 오늘의 다 이슈 주인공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한국 오징어배 선장님이신 김태공 씨입니다. 자, 이쪽은 음성 변조를 요청해 주신 왕모 씨 자리해 주셨습니다.
아, 아, 신기하다 해. 억울함을 풀고 싶어 멀리서 날아온 왕쓰리라고 한다 해.
뭐? 나 참 어이가 없네. 진짜 억울한 게 누군데? 우리나라에서 신생아 일터를 뺏긴 사람은 접니다, 저!
자자, 아, 진정하시고요. 아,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났던 것일까요? 우리 만점왕 패널 여러분들께서는 이 두 분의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자, 오늘의 이슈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 배가 불법 어선인가요? 예, 맞습니다. 우리 영해로 침입해가지고 불법 조업하고 있는 어선입니다.
어마마, 아이 불법이라뇨. 아니, 내가 근거 놓은 땅을 침범한 것도 아니고 다 같이 쓰는 바다에서 어? 오징어 좀 몇 마리 잡았다고 그거 너무들 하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 너무 억울하다 해, 억울해.
이봐요. 피해자는 난데 왜 본인이 억울하다고 하는 거요? 나 원참.
아, 자, 조용히 해주시고요. 아, 참 오늘의 이슈 해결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자, 이 왕모 씨와 그리고 김태공 씨와 관련된 이 이슈를 해결하기 위한 좋은 방법을 함께 찾아볼까요? 오늘의 이슈 해결을 위한 개념 브리핑입니다. 자, 오늘의 다 이슈 이 첫 번째 개념은요, 바로 우리 국토의 위치입니다. 자, 왕모 씨가 우리나라를 침범했다고 했어요. 자, 여기서 우리는요, 우리의 영역이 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우리의 영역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우리는 먼저 우리 국토는 어디까지인지, 자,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아야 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는 그러면 어디 있나요? 라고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아야 하죠? 바로 위치에 대해서도 알아야 하겠죠.
자, 그럼 먼저 국토란 무엇인지 살펴볼게요. 국토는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곳을 말합니다. 자, 국토는 이 우리 조상님들이 이 대를 이어서 살아온 삶의 터전인데요. 자, 국토 없이는요, 국가가 존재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이 땅 위에 집을 짓거나 다리를 놓는 등 이 국토를 다양하게 이용하면서 생활하죠. 자, 국토는 참 소중한 것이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국토의 위치를 안다라는 것은 우리나라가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아는 것뿐만 아니라 바로 우리나라 주변 국가에는 무엇이 있고 그리고 그 주변 국가들과 어떻게 관계 맺고 살아가는지 알 수 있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국토의 위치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무엇이 필요할까요? 짠! 바로 지구본입니다. 지구본은요, 어떤 나라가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우리가 찾아볼 때 사용하는 도구인데요. 바로 각 나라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려주는 것이죠. 지구본은요, 둥근 지구를 작게 축소시켜 놓은 것을 말하는데요. 자, 각 나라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려준다고 했죠. 그럼 우리나라는 어디에 있을까요? 오, 저기 저기 저쪽에 저 바다 쪽으로 삐쭉 튀어나와 있는 부분 여러분 보이시나요? 아, 잘 못 찾겠다라고요. 아니, 당연하죠. 이렇게 말하면 잘 찾을 수 없습니다. 자, 바로 정확한 위치를 알기 위해서는 지구본을 읽는 방법을 알아야 한답니다. 자, 그럼 지구본을 자세하게 살펴볼까요? 자, 지구본이 여기 딱 이렇게 있는데, 오, 여러 나라들이 어떻게 생겼는지 볼 수 있고요. 오, 그리고 이 가로선과 세로선, 그리고 숫자들도 보입니다. 자, 이 선들과 숫자들은요, 어떤 나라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려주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자, 그럼 하나하나 알아볼게요. 자, 먼저 이 둥근 지구의 가장 중앙에 있는 이 선, 이 선을 우리는 적도라고 합니다. 이 적도를 중심으로 우리는요, 지구를 딱 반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이 딱 반으로 나눴을 때의 위쪽을 우리는 북반구라고 하고요. 이 아래쪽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남반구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요, 이 북반구에서 가장 북쪽의 끝지점에 딱 찝어보면요, 여기에 바로 북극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남극은요, 바로 이 남반구의 가장 아래쪽, 여기서는 잘 보이지 않지만 이 지구의 가장 아래쪽에 있는 지점이 바로 남극입니다. 그럼 우리나라가 위치하고 있는 지역을 쫙 확대해서 함께 살펴볼게요. 자, 우리나라는요, 바로 이쪽에 위치하고 있네요. 자, 그런데요. 자, 지구에서 가장 중앙이 되는 선, 우리 무엇이라고 했죠? 바로 적도라고 했습니다. 자, 적도 빨간색으로 표시해 놓았는데요. 이 적도 위쪽은 우리가 바로 북반구라고 하고 적도의 아래쪽은 남반구라고 했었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여러 가지 가로선과 세로선들을 살펴볼 건데요. 자, 먼저 세로선.
이 세로선은요, 바로 경선이라고 합니다. 경선은 바로 경도를 나타내는 선인데요. 자, 그럼 이번에는 가로선 살펴볼게요. 초록색으로 표시된 이 가로선은 위선이라고 하는데 바로 위도를 나타낸답니다. 자, 그렇다면 위도와 경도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볼게요. 자, 우리가 아까 이 가로선을 위선이라고 했는데요. 이 위선이랑 같은 위도에 위치하고 있는 지역을 쭉 그어놓은 선을 말해요. 자, 그래서 이 위도가 영도다. 이 영도인 선을 바로 이렇게 빨간색 선 적도라고 하죠. 그리고 이 적도에서부터 이 북반구 쪽으로 올라올수록 위도가 높아지는데요. 여기를 바로 북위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적도 아래 이 남반구 쪽으로 내려가면 우리는 남위라고 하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북반구의 가장 끝쪽 이 북극이 있는 지점은 위도가 구십 도인데요. 자, 그래서 적도부터 바로 이 북극까지, 또 적도부터 이 아래 남극까지를 각각 구십 도로 나누어서 남쪽과 북쪽의 위치를 정확하게 말해주는 것이 바로 위도입니다. 이 위도는요, 이 가로선 사이 한 칸 한 칸의 크기가 바로 삼십 도가 된답니다. 자, 이번에는요, 바로 경도를 살펴볼까요? 자, 우리가 아까 위도가 영 도가 되는 기준선을 바로 무엇이라고 했느냐? 바로 적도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경도도 영 도가 되는 선이 있어요. 무엇이라고 부르냐? 바로 본초 자오선이라고 합니다. 이 경도 영 도가 되는 선은요, 이 세계 여러 나라들이 약속을 했어요. 우리 영국이라는 나라의 그리니치 천문대를 지나가는 그 선을 바로 경도 영 도, 본초 자오선이라고 하자. 자, 그래서 이 본초 자오선을 중심으로 이 동쪽으로 위치하고 있는 것을 바로 동경, 그리고 서쪽으로 가는 것을 바로 서경이라고 하는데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본초 자오선을 기준으로 동쪽 끝, 여기를 바로 백팔십이라고 하는데 이 동쪽과 서쪽을 각각 백팔십으로 나누어서 동쪽 서쪽의 위치를 정확히 알려주는 것, 이것을 바로 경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위도와 경도를 통해 우리는 어떤 나라의 위치를 굉장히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것이죠. 위도와 경도를 알아보았으니 이제 우리나라의 정확한 위치를 찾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지구의 가장 중앙에 있는 선, 적도를 찾아볼게요. 자, 적도는 바로 여기에 있네요. 자, 우리나라는 이 적도 위쪽에 위치하고 있으므로 바로 북반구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위도를 찾아볼 건데요. 적도 위쪽에 있기 때문에 바로 북위라고 하죠. 자, 그럼 우리나라가 이쪽에 있으므로 자, 이쪽 가까운 근처에 이렇게 가로선을 그어볼게요. 자, 여기는 위도 삼십 도보다 좀 더 위쪽에 있기 때문에 음, 한 북위 삼십삼에서 사십삼 정도에 위치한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경도를 살펴볼게요. 자, 경도, 영도가 되는 선은 어디 있나요? 네, 바로 이쪽에 빨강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본초자오선이 있죠. 자, 이쪽 경도, 영도를 중심으로 우리나라는요, 바로 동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무엇이라고 하나요? 그렇죠. 동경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우리나라 근처의 세로선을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세로선을 그어보면, 자, 백이십 도보다 살짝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으므로 백이십사에서 한 백삼십이 정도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경도, 동경 백이십사 도에서 백삼십이 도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우리 국토의 상세 주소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나라 주변에는 어떤 국가들이 있는지 궁금해요. 자, 그래서 지구본을 쫙 펼친 이 지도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국토의 위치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자, 우리나라는 바로 커다란 아시아 대륙의 이 동쪽에 위치하고 있는 반도입니다. 반도는요, 이 한쪽 면이 대륙과 접해 있고 그리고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지역을 말하는데요. 자, 그래서 바다와 관련된 문제들이 많은 이슈로 떠오르기도 한답니다. 자, 그리고 한쪽 면이 육지와 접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도로나 철도를 통해 이 아시아 대륙으로 나아가기에 아주 유리한 위치인데요. 자, 그러면 우리나라 주변에는 어떤 나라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볼게요. 자, 우리나라 저쪽으로 대륙 쪽으로는 바로 중국이나 러시아 그리고 몽골도 살펴볼 수 있는데요. 이 바다 건너는 어떤 나라가 있나요? 바로 아래쪽에 일본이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는요, 육지와 접해 있기 때문에 바로 이 대륙 쪽으로 가까운 나라들, 중국이나 러시아 같은 나라들로 어, 갈 수도 있고요. 또 바닷길을 통해서 여객선을 타고 바로 가까운 나라 일본도 갈 수 있죠. 자, 그리고 이 바닷길을 통해 큰 화물을 운반할 수도 있답니다. 자, 이렇게 대륙과 해양으로 나아가기에 매우 유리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세계 여러 나라들과 교류를 쉽게 할 수 있답니다.
이슈 속 핵심 포인트, 바로 우리나라 국토의 위치입니다. 북반구 중위도의 위치, 아시아 대륙의 동쪽에 위치하고 있죠. 주변 국가는 러시아, 몽골, 일본, 중국 등이 있고요. 육지와 바다 모두 접해 있는 반도라는 특성 때문에 대륙과 바다로 나아가기 쉽습니다. 그래서 세계 여러 나라와 교류하기 쉽습니다.